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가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파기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게 안보적인 이슈로도 볼 수 있지만 우리 경제와도 굉장히 밀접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과 경제적인 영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김화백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소미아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의 신남방정책에 대해서 얘기해 볼 예정인데요. 영상 후반부에는 우리 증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볼 예정이니까 관심 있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지소미아라고 하죠.
네, 사실 최근의 이슈의 중심은 단 한 사람이 국민의 모든 관심을 독점하고 있는 형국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 다루고 있는 지소미아나 신남방정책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질적인 삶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할 주제가 이번 주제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보고 합리적인 선택을 이끌어낼 수 있으면 또한 우리 경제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에서 오늘 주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한일 지소미아 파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요즘 장관 후보자 한 사람 때문에 거의 이 이슈가 덮여버렸죠.
네, 우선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지소미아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지소미아 지소미아 하는데 지소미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은 것 같습니다. 지소미아는 군사정보보호협정으로 이 협정을 맺은 국가들 간에는 군사기밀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협정인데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일본하고 지소미아라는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맺었다는 말은 우리 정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북한의 민간정보 분야에 강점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살려서 일본의 정보를 공유해왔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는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군사용 인공위성부터 시작해서 각종 최신 레이더 장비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까 거기서 얻은 각종 군사정보 데이터들을 한국과 공유해오고 있었는데요.
일본 경우는 군사위성 같은 과학기술 장점을 바탕으로 군사정보가 강점이고, 우리는 탈북자나 이런 사람들 같이 민간을 통한 정보의 강점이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탈북자나 탈북한 고위층을 중심으로 한 민간정보의 강점을 살려서, 그리고 북한과 인접한 지리적 이점을 살려서 정보 공유의 힘을 살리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한국과 일본 모두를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이 있는데, 이런 주한미군과 주일미군 간에도 원활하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창구 역할을 지소미아가 해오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양국 간은 지소미아라는 군사정보보호협정을 통해서 서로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살려서 정보를 공유해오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일부에서는 미국의 압박에 의해서 맺어진 지소미아의 실효성 논란에 대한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주장도 있지만, 어쨌든 양국가가 그동안 정보 공유 체제를 유지해오고 있었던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될 겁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정부가 일본과의 지소미아 파기라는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됐는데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면 기존에 한국과 일본 간에 서로 공유하고 있던 군사기밀 정보를 더 이상 공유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의미는 한국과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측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내용인데요. 한국과 일본이라는 양 국가 간에는 물론이고 주한미군과 주일미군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같은 목적을 공유하고 있는 같은 나라의 미군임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일본이라는 서로 다른 위치에 주둔하고 있다는 지리적 이유만으로 서로가 가진 정보를 굉장히 불편한 소통 창구를 통해서 공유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아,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겠네요. 주일미군이든 주한미군이든 미국한테는 같은 미군인데 한일 지소미아가 파기돼버리면 주한 주일 미군 간에 양국 군사정보가 다이렉트로 못 가는 구조가 되네요.
네, 사실 한일 지소미아 같은 경우는 정보 공유라는 실효성의 유무를 떠나서 한미일 삼각동맹이라는 그 정치, 군사, 외교적인 측면에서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 협정인데요. 그런데 이 협정을 최근에 파기하게 되면서 한국이 나홀로 외톨이로 떨어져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을 화이트리스트 제외, 그러니까 한국을 기존의 수출 우대 대상 그룹인 A라는 백색 국가에서 이십팔 일부터 전격적으로 제외해서 시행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시피 지난달 칠월 사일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품목 세 개에만 한정해서 수출 규제를 강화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팔 일부터는 전격적으로 수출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하는데요. 이번 일본의 한국에 대한 수출 무역 관리령이 시행되게 되면 식품과 목재를 제외한 모든 물품에 대해서 수출 규제를 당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수출 규제 여부의 그 판단 기준은 뭐냐? 그건 일본의 자의적인 판단이 되는 건데요. 일본 정부가 자의적으로 봤을 때 한국이 혹시나 군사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물품이 있다면 식품과 목재를 제외한 모든 품목에 대해서 한국을 대상으로 수출 규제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본의 판단에 근거한 모든 물품에 대해서는 삼 개월가량의 허가 절차를 모두 밟아야 되는 상황인데요. 기사를 보면 우리가 충분히 대비하고 있다, 추가 예산을 편성하고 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은 하고 있지만 사실은 말처럼 그렇게 쉽게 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될지는 시간이 지나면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지소미아 파기 발표하기 전에는 세계 품목에 대해서 제재를 했죠. 여기까지는 잘 아시던데 우리 정부가 지소미아 파기 카드를 던지자마자 바로 일본이 처음에 세 개였던 걸 대부분의 수출 품목에다가 다 적용시켜 버렸는데 이게 진짜 큰 이슈인데 워낙 국내 정치 이슈가 크다 보니까 이게 다 덮여버려서 모르시는 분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지금 완전히 이슈에 묻혀있는 그런 이슈가 된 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품목이 되든 일본이 자체적으로 판단했을 때 군사적 용도로 사용된다고 판단을 해버리면 전부 수출 규제 품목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에 우리 정부가 파기한 지소미아, 그러니까 군사정보보호협정이 있은 이후에 정부는 이십칠 일에 태국과 지소미아를 맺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 목적을 살펴보면 한국 정부와 태국 정부 간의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맺음으로써 두 나라 간의 국방 분야 지원과 협력을 동시에 강화해 나가겠다는 내용입니다. 지소미아를 맺은 시점과 왜 태국이냐는 그 상대 국가가 많은 생각을 불러일으키게 만드는 발표였는데요. 아무튼 이번에 맺은 태국과의 지소미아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발표한 신남방정책의 일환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남방정책이란 게 어떤 거길래 태국이랑 지소미아를 맺는 거죠?
네, 신남방정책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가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이라는 그 사 대 열강에 휩싸여서 살아가다 보니까 경제적 영향력이 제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제한된 영향력을 좀 탈피해보자는 취지에서 주변의 아세안 국가들과 교류도 좀 넓히고 교역을 확대해서 한국의 경제적 영향력을 넓혀보자는 정책인데요. 정리해서 얘기하면 태국을 포함한 인도네시아, 미얀마, 라오스, 필리핀, 캄보디아, 싱가포르 등등의 국가들과 관광과 교육, 행정 같은 인적 교류도 좀 넓히고 문화예술을 포함한 기술 교육도 넓혀나가면서 경제적 영향력을 키워나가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아세안 국가들과의 교역 확대를 통해서 지금의 중국에 집중되어 있는 한국의 좁은 경제 영역을 아세안 국가들로 넓혀나가겠다는 정책인데요.
일종의 낮은 단계의 경제 공동체 같은 개념이네요.
네, 추가로 아세안 국가들 같은 경우는 북한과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경우도 많으니까 북핵 대응 측면이나 군사협력 전략 측면에서도 아세안 국가들과 공조해 나가겠다는 의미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왜 태국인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신남방 정책을 실천하는 일 중에 하나가 한국, 태국, 지소미아의 형태로 이루어진 거네요.
네, 지금까지 지소미아와 함께 신남방정책의 의미에 대해서 정말 개략적으로 얘기해봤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번 이슈를 통한 향후에 이어질 미국의 대응이 정말 중요할 수 있을 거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핵심이죠.
네, 우리 정부는 이번 일본과 파기된 지소미아 사건이 한미 공조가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미국의 메시지를 살펴보게 되면 한국의 얘기와는 다소 다른, 아니 전혀 다른 메시지가 나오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미국의 입장은 다가올 십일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한일 지소미아가 완전히 종료될 시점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 한국 너희가 생각을 좀 바꿔서 다시 일본과 협정을 유지하라는 건데요. 지금은 이런 식의 유화적인 메시지가 나오고는 있지만 우리 정부가 계속해서 지소미아 파기를 견고하게 주장하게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조금 더 강력한 메시지가 미국으로부터 전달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실망스럽다 정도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죠.
네, 지금부터는 오늘 주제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할 예정인데요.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수 있으니까 뭔가 벌써부터 낌새가 이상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는 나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존심이 아니라 국익을 위해서라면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은 유지하는 게 맞다는 생각인데요. 미국의 필요나 일본의 필요가 아니라 우리 한국의 절실한 필요에 의해서라도 한일 지소미아 협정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당장 북한이 방사포를 하도 많이 쏴대서 최근에는 몇 발을 쐈는지도 헷갈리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북한이 쏜 게 미사일인지 방사포인지 어디로 날아가고 몇 킬로를 날아가서 어디에 떨어졌는지조차도 빠르게 구분도 하지 못하는 지금의 우리 정보력에서 한미일 공조체제에서 빠져나오는 게 맞는지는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뭐를 쐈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날아가서 어디로 떨어졌는지도 천지 구분도 못하는 상황이면 우방국과의 협력체제 유지는 선택이 아닌 당연히 취해야 할 필수 사항이라는 입장인데요.
사실 이번에 북한이 미사일 쏘고 나서 일본이 정보력 과시하려고 보란듯이 우리보다 이십육 분 빨리 발표를 했잖아요.
네, 마치 우리 보고 보란 듯이 일본이 발표를 했는데요. 물론 자존심이나 기분상으로는 최근에 얄미운 짓을 하는 일본을 꿀밤도 좀 때리고 싶은 그런 심정도 있겠지만 국익적인 측면을 좀 더 합리적으로 감안해서 본다면 실보다 득이 많은 선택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이번 일본과의 지소미아 파기 사건 이후로 다가올 미국의 반응에 상당히 유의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빠른 시일 내에 어떠한 형태로든 메시지는 전달될 거라는 판단입니다.
미국이 어떤 수준에서 말을 할지 지금 상당히 관심 가지고 있는 상태죠.
네. 혹여나 미국에서 강력하고 위압적인 메시지가 전달되게 된다면 전 세계 다른 모든 나라를 제외한 오로지 우리 국내 증시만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을 가지고 또 증시 대폭락이 올 거라는 식으로 그렇게 과도한 해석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또 악재가 터졌다 정도로 봐야 되는 거죠.
네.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충분히 예상하고 있던 리스크가 또 하나 터졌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청자분들은 앞전에 나갔던 영상에 초점을 맞추시고 계속 지켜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냥 이런 리스크 정도는 발생할 수 있겠다는 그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정도에서 정보를 공유해보자는 취지의 방송 내용입니다.
큰틀에서는 이틀 전 영상에서 이야기한 의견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런데 미국이 우리한테 강경한 태도나 카드를 꺼내들면 이런 게 전부 기업 예상 실적만 낮추는 일들이 되는 거잖아요.
네. 사실 지소미아 파기와 화이트리스트 제외의 영향은 실질적으로 내년도 기업 실적에 반영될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증권가에서 예상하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은 보다 떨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은 현재 지금 상황은 굳이 맞지 않아도 될 매를 애써 노력해서 막고 있다는 생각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생각이 많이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내용은 이쯤에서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의 시대에 이르게 되면 사람들은 위험한 일을 벌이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특히나 가진 게 많아서 이렇게 많은 기득권층에 있는 사람일수록 자신이 위기에 처했다고 느끼게 되면 국익이나 대의적인 명분보다는 자신에게만 유리한 위험한 선택을 벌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같이 한번 되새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같은 의미에서 위험할 수 있는 선택은 모두 피해갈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선택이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전하면서 오늘 내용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한일 지소미아 파기 이야기는 꺼냈지만 종료까지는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잘 해결되기를 바라봅니다. 한일 지소미아에 대해서 앞으로 미국이 어떤 태도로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에 따라 또 증시가 출렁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
김화백.
캔들스토리 식구가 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